좋은 날입니다. 팔월 이십일 지티 묵상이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아사랴와 스가랴의 행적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제십오 장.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예, 오늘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면요. 남유다의 왕 아사랴. 아, 아사랴 왕이라고 하면 우리가 낯선 이름인데 웃시야 왕이라고 하면 조금 익숙할 것 같습니다. 웃시야. 예, 웃시야 왕이 아사랴입니다. 그래서 이 아사랴는 오십이 년을 가졌습니다. 최장기 집권했던 왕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오십이 년이니까요. 또 이 사람의 행적은요, 영토를 많이 확장시키기도 하고 또 주변 국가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예, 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웃시야 왕에 대한 평가를 기록했는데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선한 왕, 의로운 왕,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왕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것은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말이죠.
많은 선한 왕들의 공통적으로 대부분의 왕이 기록된 내용이 뭐냐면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하나님을 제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제사해야 합니까? 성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야죠. 그런데 자기의 편리에 따라서 높은 산, 어, 산 위에 평평한 평지가 있는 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곳은 어김없이 산당을 세워서 그곳에서 예배하고 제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이것을 성경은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웃시야 왕은요, 힘이 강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통치 기간을 갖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를 높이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웃시야 왕은 힘이 강성해지고 또 많은 나라들이 자신 유다를 두려워하니까 자신 스스로를 높이려는 마음, 교만한 마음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 분향을 하는데 그것을 제사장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하겠다라고 나서는 것입니다. 당연히 제사장들은 왕이여 그러면 안 됩니다 라고 말렸겠죠. 말리는 제사장들을 향해서 호통을 칠 때에 이마에서부터 나병이 돋기 시작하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결국 웃시야 왕은 별궁에 격리된 상태로 남은 인생을 살게 되었고 그렇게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왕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왕이었다라고 분류하는 이유는 자신이 개인적으로는 교만해져서 그에 대한 형벌을 받았지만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게 하였다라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선한 왕이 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악한 왕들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여로보암도 자기 개인의 죄악과 개인의 교만이 아니라 그 교만으로 하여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한 죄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잘못되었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런 면에서 웃시야 왕은 말년에는 교만함 때문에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게 되었지만 선한 왕이 되었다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 죄는 개인의 어떤 형벌로 끝나지만은 않았던 것을 스가랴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스가랴 십사 장 오 절을 보면 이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 안에 지진이 일어났고 그것으로 백성들도 고통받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팔 절부터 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요, 북이스라엘 왕으로 이 내용이 바뀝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스가랴 왕이 세워지는데 이 사람은 여로보암의 아들입니다. 이 여로보암 이 세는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과 전혀 무관한 사람. 그런데 그 스피릿, 그의 정책을 내가 따르겠다라고 해서 이름한 여로보암. 그래서 여로보암 이 세라고 했어요. 아주 강한 왕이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북이스라엘로 강성하게 하셨다라는 것도 나눴었습니다. 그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되었는데 육 개월 만에 살룸에 의해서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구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 스가랴 왕도 아버지를 따라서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 절 말씀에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이 스가랴 왕의 죄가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처럼 이스라엘로 하여금 범죄하게 만든 장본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만들었다. 그 대가로 살룸에 의해 살해되었고, 이렇게 스가랴 왕이 죽게 되면서 하나님이 예후에게 말씀하신 너는 사대에 걸쳐서 왕이 될 것이다, 왕좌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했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스가랴 왕이 바로 예후의 사대째 왕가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후 왕조는요, 하나님께서 분명한 은퇴의 시기를 말씀해 주셨고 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아래에서 사대를 왕으로 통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에 대한 감사와 또 그 이후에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하나님을 구하는 겸손한 마음이 이들에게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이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신의 왕조를 세우려고 하다 보니 그의 끝이 비극이고 그리고 저주스럽게 끝나게 되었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외에는 우리의 인생을 보증할 것이 없다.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십오 장 전체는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거의 이제 결말로 치닫는 그 상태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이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무진애를 써십니다. 그것은 열왕기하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선지서들이 있지 않습니까? 선지자의 책들을 보면은 이들을 향한 호소와 외침을 알 수 있죠. 이 시대에 사역했던 선지자들이 누구냐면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요나입니다. 요나 선지자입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외침은 어떻습니까? 아모스는 공평과 정의가 사라진 시대에 하나님의 공의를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라 라고 외쳤어요. 무슨 말입니까? 기득권자들은요, 한없이 배부르고 한없는 향락에 취해 있었습니다. 사치에 취해 있었죠. 그래서 여름 궁전 그리고 겨울 궁전이 따로 있었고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아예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기도 하고요. 집이 없어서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너무나 많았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의롭지 못했기 때문에, 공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모스를 통해서 공의를 세워라, 하나님의 정의를 드러내라 라고 호소하면서 돌아오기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공의를 하수처럼 흐르게 하라 외치셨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다, 공평의 주님이시다 라는 것을 드러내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호세아 선지자는요, 고멜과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고멜은 누구입니까? 창녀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호세아는 고멜과 사이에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 자녀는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 음란한 아이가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멜을 사랑하는 호세아의 마음, 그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겁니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호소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죠. 마지막으로는 요나 선지자입니다. 요나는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고 짓밟힌 것에 대한 분노가 있던 그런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사명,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너희는 내 제사장 나라이다. 그래서 열방을 나와 연결짓는, 연결해 줄 수 있는 다리가 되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사명이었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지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의 사명이었는데 사명을 감당하기는커녕 이제는 완전 이방인과 동일한 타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것에 대해서 너희가 저버린 하나님 나라의 비전, 너희가 잃어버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 이것을 회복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드러내고 계셨습니다. 악한 시대입니다. 악한 왕들이 통치하던 시대에 고통받는 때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떠난 이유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호세아, 요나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아오기를 외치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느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죄악으로 치닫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사라져가는 그런 시대가 되어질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아니, 나 스스로가 먼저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고 공의롭게 살아갈 줄 아는 그런 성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사랴와 스가랴의 행적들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이들이 잘한 행적도 있고 또 잘못한 것도 있는데 아쉬움들은 공통적으로 남습니다. 남유다는 산당을 제거하지 못한 아쉬움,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길, 백성들로 범죄하게 한 그 길을 떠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멸망의 길로 치닫고 죄악의 길로 치닫는 모습이 보여질 때에 나도 그곳에 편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로 긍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